피해자에게 죄송한 마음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구일 오후 열한 시 이십사 분경 말도 안 되는 끔찍한 사건이 벌어진다. 피해자는 서울 은평구 모 아파트에 거주하며 아홉 살과 네 살 두 아이를 둔 평범한 사십 대 가장으로서 부모님의 말에 따르면 평소 너무도 착한 아들이었고 집이랑 회사만 다니며 정말 착실하게 살았던 아들이었다고 한다. 사건을 요약하면 이러했다. 피해자는 그날 잠시 담배를 피우러 집 앞을 나섰다고 한다. 그렇게 담배를 피우고 있는데 피해자 앞에 골프 가방을 든 이상한 사람이 다가오고 있었다고 한다. 바로 가해자였고 가해자가 피해자에게 무언가 얘기를 하는데 그 소리는 잘 들리지 않는 중얼중얼 거리는 소리였다고 한다. 그런데 한 손에는 팔십 센티미터가량의 일본도를 들고 오는 중이었던 것이다. 피해자는 당연히 순간적으로 뒷걸음을 치면서 일일이를 누르고 있었고 그 모습을 본 가해자는 일본도로 피해자를 찔러 첫 공격을 하게 되었다고 한다. 피가 뚝뚝 떨어지며 피해를 입은 피해자는 도망가며 신고를 시도해봤지만 출혈 때문에 쉽게 신고가 되지 않았고 가해자는 인도에서부터 주차장 입구까지 뒤쫓아오며 피해자의 복부와 팔, 이마 등을 무자비하게 찔렀다고 한다. 그렇게 피해자는 처참하게 쓰러지고 가해자는 범행 직후 바로 도주를 하였다고 한다. 가해자는 한 시간 만에 경찰에 의해 붙잡히게 되었지만 피해자는 병원에서 끝내 숨지게 되었다. 가해자는 당시 술을 마시지도 않았고 정신질환이 있거나 약물 복용 이력조차 없었던 평범한 사람이었다고 한다. 가해자는 유가족에게 미안한 마음도 없다라는 말을 남겼으며 평소에도 가해자의 행동이 이상해 경찰 신고가 끊임없이 들어왔었다고 한다. 일본도를 들고 다니면서 아파트 놀이터에 있는 꼬마 아이들에게 칼싸움을 하자고 하거나 헬스장에서 혼자 욕을 하는 등의 이상행동을 하기도 하였다. 가해자는 사실 대기업에 다녔었고 상사와 갈등으로 인해 불미스럽게 퇴사를 한 이후부터 성격이 이상해졌다라는 말들도 있다. 생각보다 적은 가까이에 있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